평소에 아무렇지도 않은 사람들도요, 권력의 자리에 올라가 보십시오. 다 그렇게 되는 겁니다. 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나라고 해도 예외가 없어요. 예외가 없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사실은 이 벨릭스 얘기를 하고 있지만 사실은 벨릭스의 그 본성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다 같이 있다는 거예요. 저도 돈 좋아할까요? 안 좋아할까요? 아유, 잘하시네. <laughs> 예. 돈 싫어하는 사람 어디 있겠어요? 이게 우리의 본성이에요. 벨릭스의 본성이 우리도 똑같이 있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이거 아셔야 됩니다. 그가 돈을 받기 위해서 사도 바울을 자주 불러 복음을 들었다고 했다면 그가 과연 올바른 믿음을 가질 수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사실이에요. 이게 팩트예요. 절대 꼭 먹고 안 먹고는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마태복음 6장 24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들어보십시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기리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두 마음 가지고는 결코 하나님을 바르게 섬길 수 없다는 겁니다. 아, 그러면 예수 믿으면 재물을 포기해야 되는 겁니까? 그런 뜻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같은 자리에서 섬길 수 없다는 겁니다. 똑같은 자리에서. 또 다른 말로는 재물은 섬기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재물을 섬기는 거 아니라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섬기고 있어요. 그게 현실이에요. 또 다른 말로는 재물을 위하여 하나님 이용하지 말라는 겁니다. 반대로 믿음을 위하여 재물을 핑계되지 말라는 겁니다. 나 지금 너무 바빠서 지금 교회 나갈 때가 안 돼. 미안합니다. 좀 약간 좀 살만하면 그때 나갈게요. 라고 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아유, 예수 믿는 것도 신앙생활도요, 돈 없으면 못해. 그렇게 말하는. 저는 아유, 예수 믿는 것도 돈 없으면 못해 라고 하는 말의 의미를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분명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왜 그러냐면 여러분, 교회 나오시면 또 헌금도 내야 되지, 또 뭐 교회 직분도 맡으면 집사도 되고 장로도 되면은요, 훨씬 더 사실은 이게 쓸 일이 많이 있습니다. 사적으로는 돈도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또 아무래도 돈이 많으면 일하기도 쉽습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러나 아이고 예수 믿는 것도 신앙생활도 돈 없으면 못해. 이 말은요, 그야말로 하나님은 보지 않고 사람만 바라보며 신앙생활을 하겠다는 말과 똑같습니다. 여러분, 그거 현혹되지 마십시오. 현혹되지 마십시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릴 때 오해하지 마십시오. 돈을 벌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더 많은 재물로 축복해 주십니다. 이삭 보세요. 가는 곳곳마다 우물을 팔 때 다 터져나왔잖아요. 그 한 해에 지은 그 농사가 100배나 얻는 축복을 받잖아요. 여러분, 이게 100배, 이게 말이 100배지요. 하나님께서도 재물로도 축복해 주십니다. 절대 하나님과 돈 같이 섬기지 말라는 의미를 재물은 다 포기하라는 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전적으로 믿고 신뢰하는 분이 하나님 한 분만이시고, 그리고 나는 그 하나님 나라를 위해 쓰임받는 선한 청지기라고 하는 그 믿음이 있을 때 그야말로 하나님은 그를 통해 수많은 일을 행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마땅히 그가 재물이 필요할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더 크고 풍족한 것들을 채워주십니다. 또 사도 바울과 같은 사람은 재물보다는 선교적 열정, 말씀의 힘, 능력 그런 것들을 더하셔서 돈과 재물이 할 수 없는 일까지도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신 것 아닙니까? 자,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는 결코 돈 없으면 살 수 없는 환경입니다. 인정합니다. 그 누구도 세상 물질에 자유할 수 없습니다. 인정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경제활동을 통해 필요한 부를 쌓아갑니다. 저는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가 원하는 그 이상의 부를 누리며 살아가기를 축원합니다. 제가 우리 교인들 여러분, 하나님 잘 믿기 위해서 다 가난뱅이 되라는 생각을 어떻게 감히 할 수 있습니까? 오히려 저는 우리 교인들 하나님 재물로도 축복해 주셨어요. 작은 인원이지만 더 많은 것으로 섬길 수 있는 그 복된 교인들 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제가 그게 기도합니다. 아멘을 안 하시네. <laughs> 진짜 기도해요. 진짜로 여러분들 위해 기도해요. 특히 우리는 사람이 작으니까 더 열심히 기도해요. 아니면 더 열심히, 더 열심히. 그러나 하나님의 자리는 오직 하나님만 모시고 섬기시길 바랍니다. 돈은 결코 섬기는 자리가, 돈은 섬기는 게 아닙니다.
난 돈이 없어도 살 수 있지만 하나님 없으면 절대 못 살아 라는 이 마음이 오직 하나님만 하나님 자리에 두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런 믿음 가지고 여러분의 남은 인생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귀한 말씀을 통해서 나 역시 총독 벨릭스와 같은 사람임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과 재물을 함께 섬길 수 없다는 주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의 가슴판에 새길 수 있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 자리에는 하나님 자리에, 그리고 필요한 재물이 있다, 재물이 필요한 자리라면 그 재물이 필요한 자리에 분명하게 구별하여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늘 기도하옵기는 우리 교인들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이민생활 하시고 계십니다. 물질적으로도 고통당하지 않게 하시고 더 풍족한 그러한 축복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